시누이에게 전 재산을 모두 빼앗겼어요. 천구백구십이 년 시집와서 시어머니와 함께 살았어요. 당시 일억이던 강북구 집은 지금 십오억이 됐죠. 시누이는 나는 시집갔으니까 하며 분당에서 편안하게 살았어요. 삼십 년간 매 명절 제사 준비는 저 혼자, 시누이는 나는 며느리가 아니니까라며 구경만. 시어머니 용돈도 매월 제가 드렸는데 시누이는 가끔 뭔가 사오면서 내가 친딸이니까 더 잘해야지라고 생색만 냈어요. 이천십팔 년부터 시어머니 당뇨 악화로 직장 그만두고 이십사 시간 간병했어요. 사 년간 병원비 이천사백만 원, 간병용품 팔백만 원, 영양제 육백만 원, 총 삼천팔백만 원을 저희가 부담했어요. 시누이는 한 달에 한 번 과일 들고 와서 올케 고생 많다 한마디로 끝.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부터 시누이가 갑자기 자주 와서 서류 정리 도와드린다며 뭔가 준비하더니 시어머니 통장에서 이천만 원 인출, 적금 삼천만 원 해지, 주식 천오백만 원 매도해서 총 육천오백만 원을 미리 빼돌렸어요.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집 명의까지 자기 이름으로 바꿔버렸죠. 이천이십이 년 시어머니 폐렴으로 돌아가시고 장례 준비도 저희가 다 했어요. 장례비 천이백만 원 중 시누이는 삼백만 원만 내고 나는 딸이니까 이 정도 할게라고 했죠. 사십구 제 후 등기부 확인했는데 집 주인이 시누이로 되어 있는 거예요. 전화했더니 법적으로 문제없어. 너희가 뭘 해줬다고? 라더군요. 변호사 상담 결과 승소 확률 삼십 퍼센트 미만이래요. 현재 육 개월 내 집에서 나가라는 통보 받았어요. 삼십 년간 저희가 쓴 돈 약 이억 삼천만 원, 시누이는 아무것도 안 하고 십육억 정도 가져간 거예요. 시어머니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이 집은 당연히 너희 것이라고 하셨는데 이제 어떻게 해야 하나요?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?